시편 묵상 176일차 75편 6절에서 10절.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인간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성경에서 잔은 시련을 형상화한 이미지로 쓰입니다. 술 거품이 일어나는 잔은 악한 일을 행하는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한 잔이며 8절에 나와 있죠. 더없이 가혹한 고난, 곧 하나님의 아들의 마음까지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영원한 징벌의 잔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전폭적으로 받아들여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그 잔을 마시셨습니다. 눈앞의 현실이 아무리 참담해도 저 건너편 세상에는 거룩한 자녀들과 함께 누리는 기쁨이 가득하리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상급입니다. 이사야 40장 10절. 선뜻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하나님의 뜻과 마주하면 우린 예수님께 바짝 붙어서 이렇게 속삭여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아멘. 그때마다 예수님과 함께 누리는 지극한 기쁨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찬양하고 감사해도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주님의 선물을 다 노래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사랑하는 구세주께서 아버지의 진노, 그 타는 듯 혹독한 잔을 들이키셨습니다. 얼마나 쓰디쓴 잔이었을지 주님이 절 대신에 마셔주시지 않았더라면 전 아무런 소망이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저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오직 주님의 뜻만이 온전히 세워져가는 저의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